쿠팡이 삼월 이십구일 오늘부터 사월 사일까지 글로벌 티비 브랜드 티씨엘을 론칭하는 동시에 이를 기념하여 최대 십오 퍼센트의 제휴카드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코스트코에서 많이 봐온 TCL 브랜드는 글로벌 엘시디 티비 점유율 이 위 브랜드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설립되어 티비의 핵심 부품인 패널 및 반도체를 직접 제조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높은 품질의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TCL 제품을 이번에 쿠팡이 직수입해 유통과정을 줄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론칭 상품군은 가성비 최강 안드로이드 스마트티비로 삼십이형 팔십일 센티미터 HD, 사십형 백 센티미터 FHD, 사십삼형 백십 센티미터 FHD, 오십형 백이십팔 센티미터 UHD, 오십오형 백사십 센티미터 UHD, 육십오형 백육십오 센티미터 UHD, 칠십오형 백구십일 센티미터 UHD, 팔십오형 이백십오 센티미터 UHD, 오십오형 백사십 센티미터 QLED, 육십오형 백육십오 센티미터 QLED, 칠십오형 백구십일 센티미터 QLED 등입니다.
Hey Google, how's the weather today?
무상 에이에스 기준은 제품 불량 시 패널은 이 년 무상, 기타 부속품은 일 년 무상의 품질 보증기간을 제공하며 전문 설치기사님이 직접 배송 및 설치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행사는 한정 수량으로 조기 종료될 수 있으며 구입 전 꼭 자가 설치 및 방문 설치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TCL 론칭 기념으로 로켓 배송 직수입 특가를 진행 중이니 이 또한 확인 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